오늘은 하나님이 니느웨를 완전히 멸망시키신 것이 공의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성경 요나서에 따르면 하나님은 니느웨의 죄악이 극심하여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하나님이 곧바로 멸망시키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요나를 통해 경고하시며 회개의 기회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자비와 공의가 함께 드러난 사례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왕부터 백성까지 회개하며 금식했고 이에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사 멸망을 보류하셨습니다. 이는 에스겔서 삼십삼 장 십일 절에서 밝히신 하나님의 마음, 즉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가 돌이켜 살기를 원한다는 말씀과 일치합니다. 그러나 후에 니느웨가 다시 죄악에 물들어 하나님의 심판을 맞게 된 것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떠난 선택 때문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은 그분의 공의로우신 성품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며 동시에 회개의 기회를 주셨다는 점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함께 드러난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